예, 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신형 카니발, 신형 KA4 카니발의 어, 툴레 윙바 에보와 어, raised rail 칠일공사 풋, 그리고 어, 스키 스노우보드 캐리어 칠삼이육 스노우팩 장착을 했거든요. 지금 장착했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어, 그동안 이제 차 내부에다가 이렇게 다 싣고 다녔는데 이제 애기들 것도 싣고 이제 고객님 거랑 이제 고객님 이제 그 사모님 것까지 같이 실어냈는데 차 내부에 싣다 보니까 이제 급브레이크 밟고 그러면은 스키 장비가 이제 앞으로 나오는 이제 그런 일이 몇 번 발생하셔가지고 너무 위험하잖아요. 이게 애기들 탔는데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장비가 앞으로 날라온다. 그럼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큰 마음 먹고 이 스키 캐리어를 장착했습니다. 스키 캐리어를 장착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스노우팩 칠삼이육 같은 경우는 어, 스키 여섯 대, 스노우보드 네 대를 장착할 수 있는 그 툴레 스키 스노우보드 캐리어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 보시면은 지금 이 스키 다섯 대를 장착을 했습니다. 스키 다섯 대를 장착을 했고, 이 어느 정도 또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 대까지 더 장착을 할 수 있어요. 한 대 더 장착해서 여섯 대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는 이제 스, 스노우보드를 타신다, 스노우보드 타신다 그러시면은 여기 높이를 조절하는 아답터가 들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 제품 구성품 중에 높이 조절하는 아답터가 있기 때문에 높이를 약간 높여서 스노우보드 이렇게 접으시면은 스노우보드 네 대까지 적재할 수 있는 이런 스노우팩 그 칠삼이육 캐리어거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기능이나 이런 건 없고요. 그냥 고정형 방식이에요. 고정형 방식이라서 키를 넣고 열면은 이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빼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넣고 키를 열어서 올리면은 이렇게 탈착하고 부착할 수 있는 요런 캐리어, 요런 캐리어 스노우팩 칠삼이육 요 모델이거든요. 요 모델 장착했고, 이제 보셨듯이 이렇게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 roof rack이 있기 때문에 roof rack용 raised rail 칠일공사 풋을 이용해서 장착했어요. 그리고 가로바는 툴레 윙바 에보, 윙바 에보로 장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 이런 시스템을 장착을 했고, 그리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이 위에 roof에다가 뭐 스키 캐리어나 자전거 캐리어, roof box를 장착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요 툴레 가로바가 있으셔야 됩니다. 있으셔야 되고, 요 roof rack 방식의 가로바 같은 경우는 이런 raised rail 말고 높이가 낮은 윙바 엣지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니발 같은 경우는 요 선루프가 있잖아요. 선루프를 최대한 열어도 간섭이 없게끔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간섭은 없습니다. 간섭 없는데 좀 개방감이 없어질 뿐. 그러니까 간섭은 없고, 그리고 요 캐리어 같은 경우는 이게 힘껏 내리시면 딱딱딱 걸립니다. 요렇게 요 상태에서 키만 잠궈 주시면은 완벽히 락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예전에는 이 툴레 제품이 비싸기 때문에 좀 저렴한 모델들, 뭐 지금은 사라졌지만은 뭐 흡착식이라던가 이런 이상한 캐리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캐리어들이 지금 시중에 보면 보이지가 않아요. 안 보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 예전에 이제 한 십 년 전에, 한 십 년 전에 막 저 무주리조트 다닐 때 그 고속도로 보면 막 스키가 날아가 있고 보드가 날아가 있고 그런 걸 많이 목격했거든요. 스키나 보드 타시는 분들 고속도로 주행하다 그런 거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게 뭐 때문에 그러냐? 그런 이상한 제품 쓰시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장비들이 다 탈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장비만 탈거되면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고속도로에 나가갖고 사고가 나면 안 되잖아요. 사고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차 외관에 장착하는 캐리어나 이런 부착물 같은 경우는 가장 안전한 제품을 쓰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툴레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케이에이포 카니발의 툴레 윙바 에보 raised rail과 스노우팩 칠삼이육 모델을 장착을 했거든요. 장착했고, 이제 우리 고객님도 예전에는, 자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다 안 보여줬는데, 이제 안에다가 항상 가방 같은 거를 넣고, 지금 이 가방 보세요. 이 가방에다 넣고 폴대 이렇게 넣고 다니셨는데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급브레이크를 밟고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근데 항상 이렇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잠궈 놓고 그냥 뭐 볼일 보러 가시거나 아니면 숙소를 가시더라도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도난 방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제품 툴레 스노우팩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스노우팩 제품뿐만 아니고 옆으로 슬라이딩 되는 이제 extender, 어, 스노우팩 extender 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차가 높은 차량이나 아니면 에스유브이 차량이 많이 제품 쓰는 제품이니까 저희 매장 오시면 다 보시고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고, 자, 오늘 장착한 차량은 케이에이포 신형 케이에이포 카니발의 윙바와 저 스노우팩, 스노우팩 칠삼이육 모델 장착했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으로 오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랙스테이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